경남도의 청년 마음건강지원 사업이 청년들의 우울감을 낮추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경남도에 따르면 청년 마음건강지원 사업은 청년의 심리 정서 지원과 우울감 등 심리적 문제 예방을 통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도록 돕는 사업입니다. 올해로 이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올해 상반기 이용자 사백십육 명 가운데 팔십이 점 사 퍼센트인 백십구 명이 우울감을 개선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. 이와 함께 성 역할은 사십육 점 팔 점에서 사십팔 점 칠십오 점으로 성별 정체성이 강화되고, 내향성은 육십이 점 육 점에서 오십육 점으로 감소하며 외향성 전환이 증가해 긍정적인 개선 효과도 나타났습니다. 경남도는 올해 청년 마음건강지원 사업비를 전년보다 사천오백삼십육만 원을 증액, 총 사억 오천백십일만 원을 지원해 전년 이용자 수 사백사 명보다 이백사십육 명 증가한 육백오십 명을 목표 지원 인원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.